오늘 만나볼 곳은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입니다. 1호선 서부정류장 초역세권의 편리한 교통과 대구 신청사 이전 예정으로 만나는 신청사 신생활권의 가치, 앞산과 두류공원의 청정자연은 물론 1021세대 대단지의 자부심을 높이는 특화 설계 디자인까지 누릴 수 있는 곳인데요. 전국 18만여 프리미엄 단지를 공급해온 한양이 대구의 첫 선을 보이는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 지금 만나보시죠. 클래스가 다른 시작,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는 대구광역시 달서구 송현동 78-3번지 일원에 조성되며 타입별로는 68제곱미터 ABC 타입 445세대, 84제곱미터 AB 타입 531세대, 105제곱미터 45세대, 총 1021세대 대단지 브랜드 타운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형도가 바로 1021세대 대단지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의 모습입니다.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는 지하 2층에서 최고 지상 24층까지 총 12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1021세대 중 800세대를 일반 분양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돼 개방감, 채광, 통풍 모든 게 우수합니다. 동과 동 사이 거리는 넓게 배치해 세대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드리고 양호한 조망과 일조권까지 확보했습니다. 주차 가능 차량 대수는 총 1,338대 주차 공간을 확보해드렸으며 전기자동차 충전, 확장형 주차 공간까지 마련해 여유롭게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하층에 위치하고 있어 지상에는 차가 없는 안전한 단지로 계획됐습니다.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는 자연과 함께하는 감성이 묻어나는 단지로 대단지에 어울리는 약 15,000제곱미터 면적의 조경이 계획돼 있습니다. 수경시설에서 놀이공간으로 이어지는 수자인파크, 어린이들의 감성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자연을 닮은 숲속 테마놀이터, 사계절 느낄 수 있는 산책로 등 안전하고 걷는 즐거움이 있는 사계절 아름다운 단지로 조성됩니다. 변화감이 느껴지는 색채 조닝으로 다채로운 단지 분위기를 연출하고 조망 일체형 시스템 창호 마감 특화, 그리고 야간 경관을 고려해 일부동 측벽에 경관 조명을 적용하여 밤에도 더욱 빛을 발하는 프리미엄 대단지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라이프에 꼭 필요한 편의시설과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어 입주민 여러분의 만족스러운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먼저 1블럭의 커뮤니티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들의 신나는 놀이터, 키즈 카페가 눈에 들어옵니다. 키즈 카페에서 나오면 바로 사랑방 역할을 하는 주민 카페가 마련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도서관과 독서실, 그리고 그룹 스터디룸도 구성되어 있어서 단지 내에서 학습을 하기에 최적입니다. 입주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다채로운 시설도 마련됩니다. 이 블럭에는 피트니스 센터는 물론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GX룸, 골프 연습실까지 갖춰져 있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 입주민이라면 이 커뮤니티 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거 환경에 삼성전자 스마트홈 서비스를 접목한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에서 입주민은 편리하고 안전한 스마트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조명, 난방, 가스 차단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콜 기능, 무인 택배, 주차 관제, 원패스 시스템 등은 보다 편리하고 스마트한 일상을 선물합니다. 또한 건강하고 상쾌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공기청정형 세대 환기 시스템을 적용하였으며 거실과 안방뿐만 아니라 자녀방에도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도록 냉매 배관을 설치했습니다. 지금까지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가 야심차게 준비한 단지 특화 부문과 커뮤니티 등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더 크게 만들어줄 한양수자인 더팰리시티에서 클래스가 다른 프리미엄 대단지 라이프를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